안녕하세요 여러분, 다채입니다. 오늘은 또 요즘 완전 핫한 신상이 있어가지고 다이소로 바로 달려갔다 왔는데요. 짠! 요렇게 두 가지를 사와봤어요. 딘토 제품이 진짜 핫하더라고요. 요거 베이스 제품들도 한번 리뷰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어요. 프릴류드 딘토 운초 블루매트 리퀴드 파운데이션, 그리고 프릴류드 딘토 페어리 더스트 루스 파우더, 이렇게 두 가지 다 세 가지 호수씩 출시가 되었는데요. 이번 딘토는 좀 다이소 기존 제품들에 비해서 좀 더 퀄리티가 높은 느낌이더라고요. 사실 이 파운데이션 패키지는 그냥 튜브 타입이다 보니까 막 그렇게 특별하다라는 건 없긴 한데, 이 튜브 캡을 열어보면 앞에 부분이 그냥 일반적으로 뾰족하게 생긴 타입이 아니라 좀 이렇게 둥글게 생겨가지고 양 조절이 좀 잘 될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에요. 얼굴에 바로 대도 그렇게 막 거칠다, 뭐 아프다 이런 느낌이 없어가지고 이 부분은 좀 세심하게 신경 썼다 싶은 부분이지 않을까 싶어요. 또 이 파우더들도 한번 열어볼까요? 일단 이 케이스 자체는 그냥 일반적인 올리브영에서 판매하는 화장품이랑 거의 퀄리티가 비슷한 느낌이고요. 이 안에 내장되어 있는 이 퍼프가 와 진짜 너무 부들부들해요. 약간 퐁신퐁신한 이런 느낌입니다. 그래서 지금 손도 한번 껴보면 제 손이 좀 큰 편이긴 한데 이렇게 손가락 3개까지는 들어가는 크기이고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톡톡 쳐가지고 가루가 살짝 나오게 한다거나 아니면은 이 케이스에다가 덜어내서 쓰는 편인데 이것도 한번 이따가 같이 써볼게요. 그 전에 제 피부 타입 먼저 소개를 드릴게요. 저는 속건조가 굉장히 심한 수부지 피부이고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여드름이 호르몬의 영향으로 한두 개씩 항상 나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그래서 저 요즘에는 또 이 입가가 굉장히 빨개지더라고요. 여드름 피부다 보니까 이 나비존 부분에는 또 모공이 좀 있는 편입니다. 그리고 저는 평소에 19호에서 21호를 선호하는 편이고요. 저는 또 베이스를 화사하면서 좀 세미 글로우와 세미 매트 그 어느 사이의 느낌으로 하는 걸 좋아하는 편입니다. 그래서 베이스 발라보기 전에 이 파운데이션 호수를 한번 얼굴에 보여드릴게요. 91호 퓨어 운초, 92호 세이지 운초, 93호 캄 운초입니다. 이렇게 세 가지 다 발라봤는데요. 아니 이거 바르는데 발림성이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. 그래서 다시 호수로 돌아가 보면 이 호수를 저도 지금 이렇게 세 가지를 처음 이렇게 쫙 짜봤는데 전체적으로 옐로우기가 감도는 그런 느낌이에요. 좀 핑크 베이스 기운은 전혀 느껴지지 않으면서 91호 같은 경우에는 되게 화사하고 맑은 상아빛이라 너무 <laughs> 마음에 들어요. 그리고 또 92호 같은 경우에는 저랑 피부톤이 거의 흡사하거나 아니면 반톤 정도 낮은 느낌으로 사용하기 좋을 것 같은 21호 느낌입니다. 21호에서 한 22호 정도? 그리고 또 93호 같은 경우에는 좀 옐로우기가 많이 감도는데 옐로우 베이지 그런 느낌이 한 23호 정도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잘 사용하시지 않을까 싶은 그런 컬러예요. 저는 좀 베이스 취향 자체가 좀 화사하고 맑은 느낌을 좋아해가지고 91호를 한번 발라볼게요. 저는 지금 일단 스킨케어만 해주고 온 상태고 산뜻하면서 속보습은 쫙 채워준 듯하게 그렇게 스킨케어를 해주고 왔어요.
그리고 또 오늘은 이렇게 두 가지를 사용해서 발라보려고 하는데요. 피카소 스파츌라랑 요거 필리밀리 스펀지를 한번 사용해서 한번 발라볼게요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앞에 부분이 그렇게 뾰족하지 않은 타입이라서 이렇게 바로 해줘도 되겠지만 저는 양 조절을 위해서 손에다가 덜어서 사용을 해줄게요. 그래서 한번 짜보면 헉! 엄청 빨리 흐르는 거 보이세요? 진짜 이름 그대로 리퀴드 제형인 것 같아요. 우와! 스파츌라로 한번 발라보면 이 발리는 느낌부터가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? 딱 바르자마자 엄청 가볍고 얇게 발릴 수 있겠다 싶은 그런 제형인 것 같아요. 느낌 자체가 완전 <laughs> 괜찮은데요? 바르면서 느낀 점은 피부가 되게 텁텁한 느낌이 많이 안 드는 것 같은데 얇게 올라가면서 그 피부에 촥 붙는 느낌이 딱 들어요. 완전 뭐야? <laughs> 블러 매트라는 말이 완전 찰떡인 것 같아요. 모공이 제가 이런 부분이 굉장히 도드라져 있는 편인데도 이렇게 싹 돌릴 때마다 쫙 블러 처리된 것처럼 이 느낌 느껴지실까요? 이 코 부분도 제가 블랙헤드도 많고 코에도 모공이 꽤 있는 편인데도 이 코 사이사이도 잘 메꿔주면서 지금 첫인상 자체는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. 여기 5,000원이라니. 매번 다이소 제품 쓸 때마다 진짜 놀라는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저는 태그 파운데이션은 그렇게 제 취향은 아니었거든요. 태그의 첫인상과 지금 딘토의 첫인상을 비교해보면 딘토가 좀 더 많이 앞서 나가지 않았을까 조금 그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지금 한 겹을 싹 발라봤는데요. 여기에 여드름 자국이 굉장히 크게 나 있는데 커버력 자체가 이런 큰 여드름은 가려지지 못하는 정도인 것 같아요. 입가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입가 부분이 굉장히 붉은데 이 붉은 기운은 잘 커버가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여드름 큰 자국들은 컨실러가 따로 필요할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지금 바르면서도 저는 원래 이렇게 약간 매트한 제형을 바르면 피부가 굉장히 답답해지고 좀 텁텁한 느낌이랑 바로 막 속건조가 막 느껴지는 그런 타입인데 요거는 지금까지 굉장히 얇게 발려서 그런지 속건조가 그렇게 크게 느껴지진 않는 것 같아요. 이런 코 옆에도 끼임 많이 없는 거 보이실까요? 블러 매트라는 말이 뭔지 알 것 같아요. 진짜 딘토 너무 잘한다. 그래서 오른쪽도 빠르게 발라볼게요. 여기는 그냥 퍼프로 한번 이렇게 밀어서 스파츌라 사용 안 하고 발라보겠습니다. 근데 솔직히 제형 자체가 얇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밀듯이 발려도 제 피부에서는 괜찮은 것 같거든요. 솔직히 귀찮을 때 많잖아요. 아침에 준비할 때. 그럴 때는 그냥 이렇게 퍼프로 이렇게 얇게 밀듯이 발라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오히려 스파츌라 사용한 것보다 더 얇게 발리는 느낌?
역시나 코도 이렇게 잘 메꿔줘 볼게요. 짜잔! 이렇게 다 발라봤고요. 지금 거울로 봤는데도 굉장히 얇게 표현이 되면서 요철 부각도 그렇게 크게 느껴지진 않아요. 그래서 발라보면서 느낀 점은 그냥 컨실러 정도를 사용해줘야 되는 커버력, 그리고 요 되게 얇게 발린다. 모공은 메꿔주면서 블러 처리된 듯하게 발리는 파운데이션 찾으신다면 이거 나쁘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 싹 들었어요. 근데 이제 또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무너지는지 아니면 어떻게 darkening이 오는지 이런 지속력까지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한번 6시간 정도 뒤에 다시 돌아올 예정이거든요. 일단 파우더도 한번 같이 사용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이쪽 부분에는 파우더를 같이 바르고 이쪽 부분은 그냥 파운데이션만 사용을 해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. 파우더는 이렇게 세 가지 호수가 출시되었잖아요. 1호 밀키 페어리, 2호 피치 페어리, 3호 블루벨 페어리 이렇게 세 가지가 출시가 되었는데 1호 밀키 페어리 같은 경우에는 진짜 밀키한 약간 아이보리빛이 살짝 감도는 그런 진주빛인데 아이보리 같은 그런 밀키한 컬러이고요. 또 2호 피치 페어리는 약간 핑크기가 감도는 그런 파우더예요. 그리고 또 3호 블루벨은 그런 보라기가 감도는 그런 파우더라서 세 가지 다 화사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평소에도 이런 바이올렛빛이 감도는 보라기가 감도는 파우더를 잘 사용을 하는 편이라서 3호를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저는 케이스에다가 털어가지고 내장되어 있는 이 퍼프로 이렇게 발라볼게요. 이 나비존이랑 볼 앞볼 부분이랑 위주로 해가지고 어? 카메라에서 생각보다 보라기가 <laughs> 느껴지는 것 같은데 실물로는 그렇게 보라기가 느껴지진 않고 좀 한 톤 화사한 듯한 느낌으로 연출이 되거든요. 오! 이거 파우더 완전 괜찮아요. 헉! 저는 이크앤 파우더가 굉장히 핫했잖아요. 근데 저는 그거보다 딘토가 더 나은 것 같은데요? 근데 다만 입자가 이렇게 탈탈 털어냈을 때 좀 몽글몽글하게 잡힌다고 해야 될까요? 쓸 때는 괜찮았는데 이렇게 털어냈을 때 좀 몽글몽글한 느낌이라서 이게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. 그리고 확실히 파우더 처리 한쪽이랑 안 한쪽이랑 다르죠? 이렇게 반반 <laughs> 한번 발라봤는데요. 이 파우더 처리한 쪽이 확실히 뽀용뽀용하면서 보라 기운이 확실히 노란기를 잡아줘서 그런지 약간의 쿨 톤 필터를 낀 듯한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. 모공 부분도 굉장히 잘 메꿔줘가지고 너무너무 만족스러운 파우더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 파우더 바른 쪽 그리고 안 바른 쪽 이렇게 한번 비교를 해보면서 6시간 후에 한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따 만나요. 여러분, 지금은 한 4시간 정도가 흐른 상태인데요. 지금 거울로 봐보니까 여기 파우더 처리한 곳은 여전히 뽀송뽀송하긴 한데 제가 평소에도 여기 팔자주름에 좀 기름이 많이 올라오는 타입이에요. 그래서 그런지 여기는 은은하게 지금 광이 올라온 거 <laughs> 보이실까요?
이렇게 광이 올라와 있고 여기 파운데이션만 바른 쪽은 조금 기름이 올라올랑 말랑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음식을 먹거나 간혹 손으로 얼굴을 건드릴 때가 있어가지고 한번 찍힘 있나도 봤는데 여기 턱 부분은 지금 조금 찍혀나간 느낌이 있거든요. 이렇게 반으로 나눠서 보셔도 느껴지실 것 같은데 여기는 파우더 처리를 해서 그런지 좀 고정력이 있어서 안 벗겨져 나간 것 같고요. 여기는 조금 제 원래의 그 피부가 조금 비쳐서 올라오고 있습니다. 다음에 이 모공도 무너지는 것도 막 끼거나 이러는 거 없이 아직까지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다만 여기 아까 퍼프로 밀어 바르듯이 그냥 파데만 바른 쪽은 너무 얇게 발라서 그런지 조금 무너짐이 있긴 합니다. 또 이마도 이렇게 반으로 나눠서 광택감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파우더가 진짜 기깔난 것 같은데요? 헉, 파우더 오늘 최고. 그다음에 저는 한 두세 시간 정도 뒤에 한번 다시 또 돌아올게요. 안녕! 여러분, 저는 지금 다시 돌아왔습니다. 지금 6시간이 흐른 줄 알았는데 7시간이나 지났더라고요. 7시간 동안 수정 화장 한 번도 안 하고 틴트 다시 바르기 위해서 톡톡톡 입가만 조금 수정을 해줬습니다. 그래서 한번 가까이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 파우더 처리 한쪽 먼저 봐보면 오, 생각보다 진짜 깔끔한 것 같아요. 지금까지 봐왔던 다이소 제품들에 비해서 진짜 파우더랑 파운데이션 궁합 자체가 좋은 건지 평소에도 기름기가 좀 잘 올라오는 이런 팔자주름 쪽이나 아니면은 이런 나비존 쪽에는 조금 기름기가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. 또 이마 부분에도 조금 기름기가 올라오긴 했는데 눈가 아래쪽처럼 이렇게 모공이 많이 없는 그런 부위에는 거의 기름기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뽀송뽀송하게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 코 옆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조금 끼임도 있고 무너짐이 지금 보이긴 하거든요. 근데 그래도 이 정도는 그냥 밖에서 수정 화장이 필요하다 할 때는 그냥 면봉으로 살살 해주면은 문제 없을 것 같은 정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너무너무 <laughs> 무너짐이 만족스럽습니다. 그리고 또 이쪽은 아까 파운데이션만 발랐던 쪽이에요. 그래서 그런지 제 피부에서는 이렇게 기름이 엄청 많이 올라왔어요. 거의 글로우 파데 수준? 제 피부에서는 이게 많이 건조했는지 유분이 많이 올라온 것 같아요. 계속 바르고 있는 7시간 내내도 막 속당김이나 건조하다거나 불편한 점이 하나도 없었는데 지금 보니까 피부가 느끼기에는 좀 건조했나 봐요. 이렇게 기름이 올라온 거 보니까. 근데 무너짐도 이것도 모공에도 지금 끼이는 거 많이 없이 그냥 약간 좀 녹아들듯 무너졌다고 해야 될까요? 무너짐이 막 더럽게 무너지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. 마찬가지로 코 옆에도 끼임이 있습니다. 끼임은 조금 지저분하게 끼인 것 같긴 한데 원래 코 옆에는 웬만하면은 좀 많이 끼이는 편이더라고요. 그리고 또 입가 주변에는 제가 또 빨개요.
그래가지고 그런지 이렇게 반으로 나눴을 때 좀 파우더 처리한 곳은 고정력이 좀 좋아서 아직까지도 잘 유지되는 편인데 이쪽에는 좀 많이 벗겨진 듯하게 좀 붉은 기운이 싹 올라온 느낌이 있습니다. 이 파데만 바른 쪽은 제 원래 피부가 좀 많이 비치듯 그렇게 무너진 것 같아요. 지금까지 7시간 발랐는데 바른 후기로는 너무너무 괜찮은 5,000원이면 진짜 이거 꼭 사야 돼 할 템입니다. 그 정도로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. 여기 아까 전에 제가 깜빡하고 마음이 너무 급했는지 묻어남이나 찍힌 테스트를 안 했더라고요. 그래서 아까 잠깐 7시간 사이에 전화가 와서 전화를 받았는데 여기에 묻어남이 거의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진짜 깜짝 놀라가지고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파데만 바른 쪽은 이렇게 기름기만 좀 묻어나오는 느낌으로 이렇게 찍혀져 나오는 느낌이고요. 이렇게 파데랑 파우더랑 같이 한 쪽은 조금 묻어남이 있긴 하지만 제가 태그 제품을 테스트했을 때보다는 훨씬 적은 묻어남인 것 같아요. 이제 수정 화장을 한번 해볼 건데 darkening이 얼마나 왔을지, 조금 더 얹었을 때 제형이 엉기는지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쪽 파데만 바른 쪽에 파데를 먼저 얹어볼게요. 이렇게 밑에도 똑같이 처음이랑 똑같이 스파츌라로 펴발라줄게요. 일단은 지금 얹으면서 느끼는 점은 거의 처음이랑 비슷하게 발려요. 그래서 기존에 발랐던 게 좀 무너진 상태에서 얹는 건데도 기존에 얹어져 있던 제형이랑 뭉치는 느낌은 없는 것 같아가지고 그거는 괜찮은 것 같은데 정말 많이 무너졌었나 봐요. 지금 이렇게 선이 그냥 쫙 가 있는 거 보이실까요? 지금 위에 부분만 보시면 이 붉은기가 보이실 거예요. 이 붉은기랑 이 밑에 커버된 느낌이랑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발랐을 때 그 기존에 남아있던 유분감 때문인지 더 오히려 좀 피부가 좋아 보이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? 더 오히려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처음이랑 똑같이 여전히 너무 피부가 가볍고 편하네요. 웬만한 1, 2만 원대 유명한 파운데이션이랑 비교를 해도 그렇게 크게 흠잡을 데가 없는 느낌으로 너무너무 만족스러운 파데인 것 같아요. 모공 부각 때문에 걱정이셨던 분들은 이제 다이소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다음에 여기 위에도 그냥 다 수정 화장을 해볼게요. 아니 피부를 매끈매끈하게 오히려 그 원래 기름이랑 만나니까 더 깐달걀 느낌으로 요렇게 깐달걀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. 근데 기름이 좀 생기면서 무너졌어서 그런지 블러 매트라는 이름에는 좀 안 맞긴 하는데 오히려 세미 매트에서 세미 글로우 느낌으로 이렇게 수정 화장은 되는 것 같아요. 이 옆에도 코 끼인 곳에도 한번 다시 해볼게요. 요 옆에 콧끼임이 있었던 부분은 아무래도 조금 두텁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이쪽은 수정 화장 안 한 쪽, 이쪽은 한 쪽인데 이렇게 딱 봐도 이쪽이 조금 더 화장한 듯한 느낌이 나죠. 여기 파우더 처리했던 쪽이지만 그래도 파데도 한 번 더 얹어보고 파우더도 한 번 더 얹어볼게요. 여기도 밑에 부분만 제가 원래도 이렇게 파우더 한 다음에 이렇게 파운데이션 한 번 더 바르는 거를 그렇게까지 선호하진 않는데 지금도 밑에만 한 겹 발랐는데 확실히 파우더 위에다가 파운데이션을 한 번 더 얹어서 그런지 조금 더 두껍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근데 오히려 커버력은 조금 두텁게 올라가서 그런지 조금 더 커버력이 높게 표현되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양쪽을 다 발라보니까 컬러에서 오는 darkening 같은 느낌은 없지만 지속력에 있어서 조금 아쉽다라는 느낌이 있습니다. 저는 무너짐도 진짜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무너지는 것도 지저분한 느낌이 아니라 좀 깔끔하면서 다시 제형을 얹어도 부담 없을 만한 그런 느낌으로 무너져가지고 이게 너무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. 이쪽에다가는 그래서 한 번 더 파우더도 똑같이 사용을 해줘 볼게요. 3호 블루벨 페어리 사용을 해줄게요. 아까도 느꼈지만 이걸 바르는 순간 진짜 화사해지는 것 같아요. 확실히 컬러감이 있어서 그런지 정말 쿨 톤 필터를 씌웠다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파우더 처리까지 해줬는데요. 역시 뭉치는 것도 없고 너무너무 만족스럽습니다. <laughs> 수정 화장 한 다음이지만 이렇게 파우더 처리를 한 곳은 정말 찍힘이 거의 안 느껴져요. 그리고 또 여기 파운데이션만 바른 쪽도 찍힘이 진짜 <laughs> 없습니다. 거의 아까 겉에 유분기만 좀 걷어나오는 느낌? 자, 이렇게 해서 딘토 제품들 완전 핫해가지고 궁금해서 빠르게 리뷰를 해봤는데 제가 좋다고만 말하는 사람은 아니에요. 안 좋으면 안 좋다고 말하는데 요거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 5,000원에 요 퀄리티? 진짜 그냥 사셔도 될 것 같아요. 요거 두 가지는 진짜 수부지도 그렇게 건조하지 않고 다가올 봄이나 다가올 여름까지도 너무너무 괜찮을 것 같아서 꼭 한번 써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기존에 다이소에 나와있던 제품들에 비해서 너무너무 퀄리티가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딘토 틴트 같은 경우에는 컬러는 조금 아쉬운데 제형 퀄리티 자체가 너무 좋았다, 마음에 들었다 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 두 가지 제품은 컬러도 그렇고 여러모로 정말 가성비 치고도 너무너무 괜찮아가지고 진짜 이제 그냥 화장품 사러 다이소로 가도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오늘 리뷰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늘 하루도 다채로운 하루 보내세요. 안녕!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 안녕!